안녕하세요. 맘편하게 읽는 한국사의 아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려시대 46회부터 또 엊그제 끝난 52회까지 6, 7, 8, 9, 10, 11, 12, 7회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전 영상에서 40회에서 45회까지 풀다 보니까 시간이 막 30분 넘어가서 거의 한 40분 가까이 됐거든요. 그거를 1.3배속 하니까 30분을 겨우 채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뭐 많이 익숙해지셨을 테니까 이전 영상보다는 조금 더 빨리 가볼게요. 기출문제 영상 한번 하고 나면 목구멍이 그냥 아프고 그냥 아주 그냥 막 죽었어 아주. 아무튼 지금 좀 며칠 쉬었으니까 자, 아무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46회부터 한능검 고려시대 기출문제 52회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6회부터 볼게요. 12번 왕의 정책을 찾는 문제. 12목 경학박사, 의학박사, 이거 누구야 이거? 고려 성종이죠. 12목의 지방관을 파견했다. 성종 찾으면 됩니다. 자, 1번 지방세력 통제를 위해 향리제를 정비했다. 성종 맞네. 네, 정답 1번이에요. 2번 주전도감 설치는 숙종. 3번에 쌍기 과거제는 광종. 4번 계백요서는 태조왕건. 5번 국자감을 성균관으로 개칭한 건 충렬왕 때죠. 원간섭기. 자, 13번 바로 가겠습니다. 13번 가 국가에 대한 고려의 대응. 소손령도 나와주고 서희도 나왔네요. 가 국가가 어디겠어요? 소손령 나왔잖아. 거란의 1차 침입. 소손령이 쳐들어오니까 서희가 이제 혓바닥으로 담판을 짓죠. 거란입니다. 거란. 거란에 대한 고려의 대응을 찾으면 돼요. 1번은 별무반, 동북구성. 뭐죠 이거? 윤관의 여진정벌이지. 여진. 자, 2번 개경의 나성을 쌓았다. 맞네. 예, 거란 침입 끝나고 고려가 개경의 나성도 쌓고 또 뭐 천리장성도 쌓고 그렇게 하죠. 정답은 2번이에요. 자, 3번 최영의 요동정벌은 고려 말이고, 자, 4번 화통도감 최무선은 왜구 침입에 대비한 거죠. 왜구죠, 왜구. 자, 5번 쌍성총관부 수복한 건 <laughs> 공민왕이 몽골에 대항한 거죠. 자, 다음 14번 가에 들어갈 내용. 순천시 조계산 송광사. 송광사 나왔네요. 순천 송광사 뭐야 이거? 누구긴 누구야 이거? 지눌이지, 지눌. 순천 송광사 나오면 지눌이에요. 자, 정답은 4번 지눌이 정의 쌍수와 돈오 점수를 내세웠다. 맞네요. 자, 15번 가와 나 사이에 있었던 일은, 가는 최우가 강화도로 옮기니 최우 정권 때 몽골이 쳐들어오니까 강화천도한 내용이네요. 몽고 2차 침입 때 강화천도를 하죠. 자, 나는 옛 수도로 다시 천도했다. 그리고 삼별초가 따르지 않았다. 그리고 다시 개경으로 환도한다. 이런 내용이네요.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 아, 이게 좀 딱 보니까 지금 몽고 3차 침입하고 5차 침입 때 이야기가 나오겠네. 그 사이니까. 지금 2차 침입과 마지막 사이니까 3차나 5차가 나오겠죠. 4차는 뭐 별 일 없으니까. 자, 1번. 정방이 폐지된 거는 공민왕 때고, 2번 만적의 난은 최충헌 때, 3번 묘청 서경천도 운동은 문벌귀족기, 4번 정중부 무신정변 이건 아니고, 자, 5번 황룡사 구층목탑이 소실되었다. 이게 맞네. 황룡사 구층목탑 거란의 3차 침입 때 소실이 되죠.
5번이 정답이네요. 3차 침입 때 무슨 일이 있었지? 대장도감도 설치되고 팔만대장경도 만들기 시작하고 또 황룡사 구층목탑이 소실되고 이렇게 세 가지를 알면 됩니다. 자, 16번. 흔도, 홍다구, 김방경이 일본 대명포에 이르러 일본에 갔네. 외와 교전했대. 근데 풍랑을 만나서 행방을 잃었다. 일본하고 싸우러 갔는데 풍랑을 만나는 사료가 나오면 뭐라고 했죠? 고려와 몽골 연합군, 여몽연합군이 일본을 치러 간 내용이랬지. 원간섭기입니다. 원간섭기 때 정동행성 설치하고 일본 정벌하러 가는 내용이에요. 원간섭기입니다. 자, 1번. 정감록이 유행한 거는 조선 후기고, 자, 2번. 지배층을 중심으로 변발과 호복이 확산되었다. 이거 원간섭기 정답이라고 했죠? 원간섭기 정답 나왔네요. 3번. 교정도감이 국정 총괄부서로 떠오른 거는 최충헌 무신정권이고, 자, 4번. 이자겸이 뜬 거는 문벌귀족기. 자, 5번. 김삼이 효심의 난은 무신정권 이의민 때죠. 17번 갈게요. 17번. 자, 지역 문제네요. 어디 보자. 지역 문제. 흥덕사. 흥덕사 나왔네. 이게 제일 잘 나오죠. 흥덕사. 이 도시는 청주입니다. 청주. 청주 흥덕사. 청주 흥덕사가 왜 유명하지? 그 세계 최초의 금속활자 직지심체 요절이 간행된 곳이 유명하죠. 그 다음에 청남대도 나왔네요. 청남대. 청남대 아직 안 가본 사람은 꼭 가보세요. 청남대가 그 옛날에 대통령들 별장이었어요. 근데 지금 일반인들한테 공개를 해서 막 잔디밭도 있고 애기들 데리고 이렇게 나들이 하러 많이들 가는 곳이죠. 자, 그 다음에 전북동 토성 상당산성은 이거 삼국시대부터 있었던 성입니다. 여기를 뭐 궁예가 먹기도 하고 견훤이 먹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용두사지 철당간, 이게 뭐냐, 이거 뭐냐면 일단 당간이 뭔지 알아요? 당간. 당간이 그 우리 절 입구에다가 그 절 그 깃발 세워놓는데 그 깃대가 당간이에요. 당간. 그럼 철당간은 뭐겠어? 철로 만들어진 당간이라는 뜻입니다. 당간은 어디 있을까? 그럼 절에 있지. 교회 앞에 세워지면 당간이 아니지. 자, 당간 앞에는 그래서 절 이름이 붙어요. 그래서 예전에 뭐 청주에 용두사라는 절이 있었는데 그 절에 있던 철로 만든 당간이 바로 청주 용두사지 철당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다음에 보통 이 당간은 나무나 돌로 만들어지는데 철당간은 우리나라에 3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희소성이 있는 문화재입니다. 공주 갑사의 철당간이 또 있고 한 군데 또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한 군데 더 있는데 아무튼 모르겠어요. 아무튼 찾아보시고 아무튼 청주에 용두사지 철당간이 있다. 청주에 청주. 자, 청주를 찾아봅시다. 1번 유형원의 반계수록은 이거는 그 전북 부안에 있습니다. 전북 부안에 우반동 계곡이라고 있어요. 반계수록. 그래서 반계, 우반동의 계곡, 반계. 유형원 호가 반계이기도 하죠. 부안에 있습니다. 2번 보덕국. 보덕국은 전북 익산의 금마저라는 곳에 있고. 자, 3번 나왔네. 금속활자, 직지. 정답 3번이네요. 자, 4번 황산벌 전투가 벌어진 거는 충남 논산이고요. 5번 전태일이 분신한 곳은 서울 동대문 평화시장 앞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3번 가죠. 아, 18번 가죠. 18번. 자, 시기의 사회 모습을 찾는다. 역질에 걸렸대. 구제도감 나왔네요. 구제도감. 구제도감은 고려시대 기구죠. 아픈 사람들 치료해주고 그런 곳입니다. 자, 고려시대를 찾으면 돼요. 자, 1번 진대법은 고구려 고국천왕이고, 2번의 구황차료는 조선 명종 때입니다. 그 다음에 3번 농사직설은 우리 세종대왕님, 4번의 향약집성망도 세종대왕. 자, 5번 제2보 운영 나왔네. 제2보 고려 성종이죠. 아, 성종이야, 광종이야.
광종인가? 헷갈리네. 아무튼 고려시대야. 고려시대 맞네. 정답은 5번. 자, 이제 47회로 넘어갑시다. 47회. 11번부터 갑니다. 자, 가 시기가 언제냐. 훈요 10조는 누구야? 태조 왕건이지. 오른쪽 그림은 최승로의 시무 28조 고려 성종이네요. 왕건과 성종 사이에 찾으면 되네. 누구 나오겠어? 광종 나오겠지. 자, 1번 정방 설치는 최후 무신정권이고, 2번 별무반 편성은 윤관의 문벌귀족기고, 3번 노비왕건법 실시 광종 맞네요. 근데 이거 무슨 선택지가 무슨 막 이거 심화 시험이 아니고 무슨 기본 시험 선택지처럼 막 짧게 돼 있네요. 4번 독서상품가는 신라하대 원성왕, 5번에 정동행성의 이문소가 폐지된 건 공민왕. 12번 갑시다. 12번. 경제 모습 찾는 거네요. 병란정, 병란도 나왔네요. 병란도가 뭐야? 국제무역항, 고려시대 경제 찾으면 됩니다. 자, 1번 활구와 은병, 고려 경제 맞네요. 정답. 자, 2번 상품작물 조선 후기, 3번 내상과 만상. 이 사상이 활성화된 거는 조선 후기 맞죠. 4번 덕대, 덕대가 광산 경영을 했어. 조선 후기죠. 자, 5번 대동법 시행도 조선이죠. 넘어갑시다. 자, 13번 이 책이 무슨 책이냐? 이규보의 문집. 이규보가 쓴 책이 뭔지 알아야 돼요. 이거 역사서 문제죠. 역사서. 이 역사서가 이규보의 문집에 수록됐대. 뭘까요? 이규보의 동국이상국집이라는 문집이 있어요. 이 책에 동명왕편이라고 들어가 있습니다. 역사서가. 동명왕편은 동명왕, 고구려 세운 동명왕, 알죠? 고구려 세운 동명왕, 백제 원조왕, 동명왕, 고구려 주몽이야. 주몽을 다룬 서사시로 쓰여진 역사서가 바로 동명왕편이에요. 이 이규보의 동국이상국집이라는 문집에 실려있어요. 1번 봅시다. 신라 발해 남북국이라고 불린 거는 유득공의 발해고고, 2번 단군을 우리 역사의 기원으로 기록한 건 뭐 삼국유사가 있겠죠. 자, 3번 편년체로 수술된 거는 많죠. 편년체가 뭐야? 연도별로 나와 있다는 거지. 근데 이거 지금 뭐 이규보 이거는 시, 뭐 소설 문집인데 연도별로 되었겠어? 안 돼 있지. 뭐 조선왕조실록 같은 거 돼 있죠. 자, 4번 동명왕편 나왔네. 4번이 정답이에요. 자, 5번 중국 우리나라 역대 왕들의 계보가 실려있는 거는 이승휴의 제왕운기 정도 되겠네요. 자, 14번 갑시다. 14번 시기 찾는 문제네요. 오, 벌써 10분 지났어. 어휴, 큰일 났다. 자, 시기 찾는 문제. 자, 서경의 지세가 대화세, 대화세. 큰 꽃이 피는 자리야. 이 땡중이 누구예요? 아, 묘청이지, 묘청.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시기를 찾으면 됩니다. 정답은 3번이네요. 이자겸의 난 이후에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지. 자, 15번. 그림을 보니까 불상 찾는 문제입니다. 고려 초기고 논산시 관촉사 불상이래. 은진미륵이래. 파격적이고 대범한 미적 감각이래. 아, 이거를 또 이렇게 볼 수도 있구나. 아무튼 정답 1번이죠. 진짜 파격적이고 대범하긴 해. 예, 아무튼. 자, 2번. 2번은 뭐야? 팔공산 관봉 석조여래 자상입니다. 통일신라 거예요. 자, 3번은 경북 안동의 마애여래 입상. 고려불상 맞습니다. 근데 설명 틀렸죠. 4번 백제의 미소, 백종원 미소, 서산 마애 삼존불이고, 5번은 파주의 그 마애 이불 입상이에요. 고려불상입니다. 자, 정답은 1번이었어요. 제일 잘 나오죠. 관촉사. 자, 16번 변발과 호복을 한 무사의 그림이네. 이거 뭐 언제죠? 원간섭기 찾는 문제입니다. 자, 1번 윤관 동북구성은 문벌 귀족기고, 2번 친원파 권문세족들이 도평 의사사를 장악했대. 정답 맞네요. 원간섭기. 3번 정중부 무신정변 볼 거 없고, 4번 초도대장경은 언제 만들어졌죠? 이거 호족 지배기 거란 침입 때 고려 현종이 만들었죠. 자, 5번 만적에 나는 최충헌 무신정권이고, 자, 47회 끝났습니다. 47회가 이때가 이제 그 하는 건 바뀐 때 심화 첫 시험이었는데 되게 쉬웠네. 48회 갑시다. 48회 11번 개경 환도 결정에 반대해서 봉기를 했대. 강화도 진도 배중손, 제주도 김통정, 이거 뭐요? 고려 삼별초네요. 찾으면 되지. 자, 1번. 최씨 무신정권의 군사적 기반이었다. 아, 딱 나와주네. 맞네요. 도방과 삼별초가 최씨 무신정권의 군사적 기반이었죠. 정답은 1번. 2번 거란의 침입에 대비하여 창설된 거는 정종 때 관군이 창설되었죠. 자, 3번 신기군, 신보군, 항마군은 뭐야? 별무반이지. 자, 4번 유사시의 향토방위 예비군은 이건 조선의 잡색군입니다. 자, 5번 옷기색을 기준으로 9개의 부대로 편성된 거 이거 뭐야? 이거 통일신라 군대가 뭐야? 구서당 십정이죠? 구서당이에요. 구서당. 옷기색을 기준으로 9개의 부대로 편성된 거. 그래서 무슨 녹색, 자색, 비색은 뭐 신라 사람들이고 황색은 고구려 사람, 그리고 또 뭐 백색, 청색은 백제 사람, 또 뭐 검은색은 말갈 사람이었나? 하여튼 뭐 아무튼 검은색이 말갈인가 그랬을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옷기색으로 이렇게 구분한 게 9개의 부대로 구분한 건 구서당이에요. 구서당. 통일신라 기억하면 됩니다. 자, 12번 넘어갑시다. 고려시대의 교육. 아, 사학이 융성해지자 관학진흥책을 펼치죠. 관학진흥책 찾는 문제 잘 나옵니다. 1번 당의 유학생 파견한 건 신라고. 자, 2번 전문강자 7제 고려 관학진흥책 맞네요. 정답 2번. 3번 사액서원에 서적과 노비를 지급하다. 이건 조선이지. 최초의 사액서원이 어디죠? 백운동 서원. 네, 풍기군수 주세붕 기억하면 됩니다. 자, 4번 경당 설립은 고구려 장수왕입니다. 자, 5번 독서삼품가는 신라대 원성왕. 넘어갑시다. 13번 시기 찾는 문제인데, 자, 금이 번성하여 어찌 여진의 신하가 될 수 있습니까? 그런데 당시에는 권신이 왕명을 멋대로 했어. 그래서 신하를 청하고 서표를 올렸대. 그건 임금의 본심이 아니었대. 이 권신, 이거 좀 어려운 몇 점짜리야 이거. 이 권신이 누굴까? 이자겸이지, 이자겸. 이자겸이 왕명을 멋대로 했대. 여진이 신하가 될, 여진이 금나라잖아. 이자겸이 맘대로 권력을 휘둘렀고 금나라 여진한테 사대하자고 했잖아요. 이자겸 시절 찾으면 되는 겁니다. 문벌귀족기 별무반과 무신정변 사이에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14번으로 갑시다. 14번. 고려 회의기구인데 국방과 군사 문제를 다뤘대. 어디야? 도병마사지. 시험 잘 나오죠. 도병마사 찾아봅시다. 1번 수도의 치안과 행정을 담당한 건 조선 한성부예요. 2번 사헌부 사간원과 함께 3사로 불린 건 이거 조선 3사죠. 조선 3사 하나 빠진 거 뭐지? 홍문관. 자, 3번 원간섭기 도평의사사로 개편되었다. 맞네요. 정답. 아, 나 진짜 일자 발음이 안 돼가지고 큰일 났네. 도평의사사로 개편되었다. 맞네요. 자, 원간섭기 때 바뀌죠. 도병마사가 도평의사사로 바뀌죠. 자, 4번 화폐와 곡식의 출납 회계는 고려 3사. 5번 관리 임명에 대한 서경권을 가지고 있던 거는 대간들이에요. 대간들. 대간들이 어디에 있었냐? 고려 어사대에 있었고, 그다음 조선에서는 사헌부와 사간원의 대간들이 있었어요. 그들이 서경권을 가지고 있었죠. 자, 15번 그가 누구일까? 문종의 아들 나왔네. 문종의 아들. 자, 국청사 천태종, 의천천태종. 네, 의천천태종 나왔죠? 의천 문제네요. 자, 1번 보현 10원가는 균여, 2번 수선사 결사는 지눌이고, 3번 유불일치설은 해심, 4번 삼국유사는 일연, 5번의 교관겸수, 의천교리 맞네요. 의천이 뭐야? 문종의 아들, 숙종의 동생, 왕족이잖아. 왕족, 귀족. 응? 귀족이니까 뭐야? 교종이지, 교종. 교종 중심의 교선통합, 교선일치. 그래서 의천의 교리에 교자가 들어간다. 교관겸수. 의천. 정답은 5번. 16번 갑시다. 16번. 다음 제도 어떤 제도냐? 뭐야 이거 전시과라고 나와줬네요. 전시과면 뭐야? 고려네. 고려 경제 찾아봅시다.
1번 솔빈부의 발이 유명해. 발해지 발해. 2번 청해진은 신라하대 장보고. 3번 동시전 설치는 꼬치가 정말 근왕 신라 지증왕. 자, 4번 건원중보 발행은 고려 성종 맞네요. 정답 4번. 자, 5번 설점수세제. 갑자기 우리 거북이가 움직여가지고 깜짝 놀랐네. 자, 5번 설점수세제는 설점수세제 민간광산 개발 허용 뭐야? 조선 후기지. 자, 17번 갑시다. 고려시대의 민생안정정책 구제도감 나왔네요. 옳지 않은 거 찾는 문제예요. 1번 상평창 설치 고려 성종 물가 조절기관 맞고, 2번 해민국 고려시대 맞습니다. 자, 3번 동서대비원도 빈민 구제하는 고려시대 기관 맞고요. 맞아요. 자, 4번 향약 집성방. 요거는 우리 세종대왕 아직 조선 아직 우리가 안 했기 때문에. 근데 이거 향약 집성방 그냥 세종 딱 나와야 돼. 조선 세종. 자, 조선 세종이 맞는 의서예요. 의서예요. 의서. 자, 정답 4번입니다. 5번 제2보 설치는 고려 광종이죠. 아, 갑자기 고려 광종. 아까 나왔었네요. 고려 광종 맞아요. 자, 49회 갑시다. 49회로. 자, 11번. 왕의 정책. 아, 김부를 경주의 사신관으로 임명했다. 이거 누구야? 고려 태조 왕건이죠. 왕건 업적 찾으면 됩니다. 1번은 흑창 설치. 왕건 맞네요. 바로 나왔네요. 정답 1번. 2번은 양현고는 뭐야? 이거 양현고. 고려 관학진흥책이죠. 문벌귀족기 예종 때입니다. 자, 3번 노비양건법은 광종이고, 4번에 12목을 설치하고 지방관을 파견했다는 성종. 자, 5번 전식과 처음 만난 건 누구야? 경종이죠. 경종. 12번으로 갑시다. 고려시대의 문화유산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찾는 거네요. 1번 논산 개태사 철학 고려 맞고요. 논산 개태사 예산 수덕사 막 나오면 고려 맞아. 2번 예산 수덕사 대웅전 고려 맞네요. 3번 어이구 서울 원각사지 10층 석탑, 이건 조선 세조입니다. 세조 업적으로 나중에 조선 때 배울 건데 뭐 이거 바로 맞출 수 있는 문제예요. 예. 4번은 안동 마애 여래 입상 아까 봤죠. 고려 맞아요. 자, 5번 청주 흥덕사 즉시침체 요절 고려 맞습니다. 13번 갈게요. 13번 경제 상황 화폐가 주조되고 해동통보 나왔네요. 고려 경제 찾는 겁니다. 1번 우리 지금 고려하면서 제가 막 고려를 하면서 막 고려를 막 찾는 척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푸는 느낌으로 하려고 하는 거니까 뭐 이거 다 고려지 무슨 뭐 고려 경제 찾는 거. 자, 1번 원예기법이 전국으로 확산된 거 조선 후기. 2번 초량 외관을 통해 일본과 무역한 것도 조선 후기. 자, 3번 독점적 도매상인 도고가 활동한 것도 조선 후기. 자, 4번 감자 고구마 작물 재배도 조선 후기. 아유 너무 많이 나와 이제 지겨워가지고. 5번 경시서 설치 고려 경제 맞네요. 정답은 5번. 자, 14번 가와 나 사이 시기 맞추는 문제. 가는 동북면 병마사 김보당. 김보당의 난이네요. 예, 김보당 난 뭐야? 무신정권 이의방 시절에 일어난 난이죠. 나는 만적의 난이네. 예, 만적의 난. 만적 바로 나왔네요. 만적의 난. 최충헌 무신정권. 이의방과 최충헌 사이에 있었던 일 찾으면 됩니다. 자, 1번 김헌창의 난은 언제야? 신라 하대죠. 자, 2번 최우가 정방을 설치한 거는 최충헌 이후니까 땡이고. 자, 3번 이자겸의 난은 문벌귀족이니까 땡. 자, 4번 최충헌이 봉사십조를 올렸다. 맞네. 최충헌이 정권 잡고 딱 한 일이 왕한테 봉사십조 올린 거예요. 자, 정답은 4번입니다. 자, 5번 김부식이 묘청의 난을 진압한 거는 문벌귀족기 무신정변 이전이죠. 15번 갑시다.
왕의 업적 찾는 문제. 주자소 설치. 이거 뭐야, 이거 무슨 문제야? 조선 태종, 이거 조선 문제인데? 이거 여기 들어가 있지. 아직 안 배웠지만 한번 풀어보죠. 자, 조선 문제가 중간에 껴있네요. 자, 1번. 경국대전 완성은 조선 성종이고, 자, 2번. 백두산 정계비는 숙종. 3번. 사간원 독립 조선 태종. 맞네요. 정답 3번. 자, 4번. 신해통공은 정조. 5번. 이시의 난을 진압한 거는 세조. 자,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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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자, 16번. 가 국가의 침입을 고려의 대응. 다시 고려로 돌아왔네요. 자, 죽주산성, 송문주. 아, 잘 모르겠어. 뭐야, 이거. 저고여의 피살 나왔네. 저고여의 피살. 뭐야, 이거 몽고사신 저고여가 피살된 그 사건을 빌미로 해서 몽골이 침입이 시작됐죠. 몽골에 대한 대응을 찾는 문제입니다. 자, 1번. 화통도감 최무선은 왜구에 대비한 거지. 자, 2번. 진관체제는 조선 세조입니다. 땡. 자, 3번. 별무반은 여진 침입에 대비한 거죠. 4번. 훈련도감 설치는 임진왜란 그 휴전기 때 만들어진 거예요. 자, 5번. 대장도감 설치, 팔만대장경 간행 맞네요. 몽고 때문에 강화도로 천도하고 대장도감 설치하고 팔만대장경 만들고 향약 구급방 만들었다고 지금 몇 번 얘기했나 모르겠어요. 자, 정답은 5번이에요. 자, 17번. 기철 나왔네. 기철. 그리고 마지막에 기철 등을 처단할 수 있었다. 이거 누구지? 고려 공민왕이지. 공민왕 설명 찾으면 됩니다. 1번. 중서문하성과 상서성을 복구하였다. 맞네요. 우리 몽고놈들이 그 원 간섭기 때 우리 그 관제를 격하했다고 했잖아. 도병마사가 도평의사사가 되고 중서문하성과 상서성이 막 첨의부가 되고 그랬다고 했잖아요. 공민왕 때 관제를 다시 복구를 합니다. 정답 1번. 자, 2번. 원의 요청으로 일본 원정에 참여한 건 충렬왕이고, 자, 3번. 과전법 제정은 공양왕 때고, 자, 4번. 이인임 일파를 축출하고 왕권을 회복한 건 우왕이에요, 우왕. 자, 3, 5번. 쌍기 과거전은 고려 광종입니다. 자, 50회로 갑시다. 아이고, 점점 30분이 다가오고 있다. 자, 50회는, 자, 50회. 자, 10번부터 갑시다. 10번. 왕 설명을 찾는 겁니다. 자, 뭐야, 쭉 나오는데. 12목을 시행하는데, 12목. 12목 누구야? 고려 성종이지. 1번. 천수연호는 태조 왕건이고, 2번에 관악진흥은 양형고는 예종입니다. 자, 3번. 독서삼품과는 신라하대 원성하고 나왔던 거 계속 나오죠. 자, 4번. 쌍성총관부 수복은 공민왕. 5번. 최승로의 시무 28조는 고려 성종이 맞네요. 정답은 5번. 아이고, 뭐 아파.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11번. 김방경. 아까 한번 나왔죠. 훈다구 김방경이 뭐 어디 갔다고 했잖아. 어디 갔다고 했지? 일본 원정 갔다고 했잖아. 여몽연합군이. 원 간섭기죠. 몽골에 또 나왔네. 몽골의 간섭이 본격화되었다. 여몽연합군이 일본 원정에 참여했다. 다 나와졌구나. 찾아봅시다. 1번 훈련도감 창설은 조선 선조 임진왜란 때고, 2번 삼군부가 부활한 건 흥선대원군 때입니다. 자, 3번 첨의부 나왔네요. 첨의부 나왔네요. 원 간섭기 맞아요. 정답 3번. 4번의 초계 문신제는 조선 정조고, 5번의 비변사 설치는 조선 중종 때 삼포왜란이 발발하면서 임시기구로 처음 설치된 게 비변사입니다. 사실 이거 조선 몰랐어도 고려까지 딱 공부했으면 3번 딱 나와줘야지. 첨의부. 자, 12번 역사서 문제네요. 부산 범어사 뭐지? 일연이 저술한 땡땡. 뭐야 이거? 삼국유사 1연. 삼국유사 1연. 우리 그 역사 뭐지? 그 100명의 위인들 그 노래 알아놓으면 진짜 좋잖아요. 의천천태종, 삼국유사 1연, 해동공자 최충 나오잖아요. 자, 삼국유사 찾으면 됩니다. 자, 1번 단군 건국신화가 들어가 있다. 맞네요. 정답 1번. 2번 사초와 시정기를 바탕으로 쓴 거는 조선왕조실록입니다. 자, 3번 고승들의 전기를 기록했대. 이거 각훈의 해동고승전이에요. 자, 4번 본디열전 기전체 김부식의 삼국사기. 자, 5번 서사시 형태로 되어 있고, 아까 풀어봤죠 우리? 서사시 형태로 되어 있고 고구려 계승했다. 뭐지? 유기보의 동명왕편이죠. 넘어갑시다. 13번 아이고, 아파. 13번 어떤 왕이냐? 과거 급제자를 발표했다. 쌍기 나왔네. 누구야? 이거 고려 광종이죠. 1번 녹과전 시험 잘 안 나오는데 이거 고려 원종입니다. 이거 원간섭기 때 왕이에요. 땡이에요, 땡. 자, 2번 만관당이 언제야? 원간섭기 말이죠. 이제현이 만관당에서 원나라 학자들과 교류해서 성리학을 심화시키고 발전시켰다 나왔죠. 자, 3번 주전도감은 숙종이고 4번 노비양검, 4번이네. 노비양검법 광종 맞네요. 정답은 4번. 자, 5번 금속활자 직지심체 요절 인출은 고려말 우왕 때입니다. 자, 14번 문화유산 찾는 문제. 사료에 못생긴 논산 관촉사 불상이 보이네요. 고려 불상 아닌 거 찾아야 돼. 어려워. 아, 불상 찾기 어려워. 근데 눈에 띄는 게 하나 있어. 바로 2번이죠. 이거 석굴암 본존 불상이잖아. 우리가 석굴암 불상은 정말 상식으로 좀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 진짜 쉬운 문제였어요. 이거 딱 보니까 신라불상이 막 다 하나 딱 껴있어. 너무나 유명한 신라불상이 껴있잖아. 나머지 다 고려 맞아요. 패스. 아유, 아이고, 아유. 자, 15번. 인물이 누구냐? 인물이 누구냐? 이의민을 제거했대. 봉사 10조를 바쳤대요. 그 다음에 도방을 설치해서 누구야? 최충헌이지. 최충헌 찾으면 돼요. 자, 1번 서경에서 난을 일으켰대. 묘청이죠. 2번 화통도감 화약 화포 이거 최무선이고. 자, 3번 삼별초를 이끌고 진도 누구야? 배중손이지. 자, 4번 교정별감이 되었대. 최충헌 맞네요. 최충헌이 교정도감 만들고 지가 교정별감이 됐죠. 자, 정답은 4번입니다. 5번 전민변정 도감의 책임자는 누구냐? 공민왕 때 신돈이죠. 신돈. 자, 16번 순서 맞추기네요. 가는 양규가 나왔네. 양규가 망하는 거 뭐지? 거란의 2차 침입이죠. 호족 지배기예요. 자, 나 윤관의 동북구성은 언제야? 문벌귀족기지. 자, 다 귀주성인데 강감찬은 아니고 귀주성은 박서. 귀주성의 박서는 뭐야? 몽고의 1차 침입이죠. 무신정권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문제는 고려 그냥 지배계층으로 알고 있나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가는 호족 지배기, 나는 문벌귀족기, 다는 무신정권 순서대로 가나다. 정답은 1번입니다. 17번 갑시다. 봅시다. 부병 한인에게 과를 주고, 아이고 고려 정리 한인에게 과를 줬다. 고려 한인전이라고 또 이거 무슨 주는 놀고 먹는 사람한테도 땅을 주는 그런 게 있었어요. 아무튼 여기까지 보면 모를 수도 있는데 잠깐만 읽어보죠. 도평의사사 나왔네요. 도평의사사 나오고 은병도 나오고 경시서도 나오고 어느 나라야? 고려지. 예. 우리 지금 고려하고 있잖아. 예. 고려 경제 찾는 문제입니다. 자, 1번 문해기법 조선 후기, 2번 덕대 광산 경영 조선 후기, 아우 지겨워. 3번 면화 담배 상품작물 조선 후기, 4번 벽란도 고려 맞아요. 정답 4번. 아니 다 외우고 있어 이제 막. 자, 5번 이런 거 이제 하나씩 나오니까 잘해야 돼요. 5번 토지와 비옥도에 따라 6등급으로 나눴다. 이거 뭐지? 조선 세종 때 전분 6등법이죠. 자, 51회로 넘어갈게요. 30분이 다 가고 있어요. 야, 큰일 났다. 11번 군사제도로 봅시다. 자, 목종이고 6위, 2군, 2군 6위. 예, 고려예요. 고려 군사제도는 그냥 2군 6위가 딱 나와죠. 1번 중정대 관리감찰 발해. 2번 발해 보기가 막 응? 고려까지 나오는 게 발해는 꼭 공부해야 된다니까. 자, 2번 구주 오소경 통일신라. 3번 도병마사 고려 맞네요. 정답 3번. 4번 독서삼품과 신라하대 원성왕. 아우 나온 거 계속 나와. 자, 5번 왕족이 부여씨고 팔성귀족 이거 보면 백제입니다. 백제. 우리 부여씨 딱 하니까 백제잖아. 자, 12번 갑시다. 윤관이 누구를 정벌하고 동북구성을 설치하고 비석을 세우는 그림이 돼. 윤관이 누구를 정벌해? 여진을 정벌하지. 여진에 대한 고려의 대응을 찾으면 됩니다. 1번 화통도감 화포제작은 최무선 왜구에 대비한 거고. 자, 2번 박위를 파견한 건 뭘까? 박위를 파견한 건 뭘까? 이거는 고려 말의 창왕 때 박위를 어디로 파견? 쓰시마. 대마도를 조집니다. 박위를 파견해가지고. 자, 3번. 고구려 연개소문이 천리장성을 축조한 거는 당나라 공격을 대비한 거고. 자, 4번. 대장도감 설치는 몽골에 대항한 거고. 5번. 별무반. 뭐야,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사료에 윤관이 나왔는데 선택지에 별무반이 나와. 이거 쉬운 문제였구나. 자, 5번입니다. 13번. 화폐, 주조, 주전도감, 해동통보, 고려 뭐 경제 사회상 묻는 문제입니다. 1번. 구황차료는 조선 명종 때 만들어진 그런 구율서예요. 자, 2번. 동시전은 고추가 증말 근황, 신라지증황. 자, 3번. 초량회관 조선 후기. 자, 4번. 벽란도 나왔네요. 4번 정답. 5번. 낙랑군 덩이쇠. 아이고, 이거 오랜만에 보다. 덩이쇠. 가야죠, 가야. 자, 14번. 만적이 난 이후의 일. 1번. 1번은 묘청 서경천도운동 문벌귀족기 땡. 2번. 쌍기 과거제 호족지배기 광종 땡. 3번. 이자겸의 난 문벌귀족기 땡. 4번. 정중부 부신정변 땡. 5번. 최우 정방 설치 맞네요. 최충헌 아들 최우. 정답 5번. <coughs> 아이고, 15번. 인물 누구냐, 인물. 황산대첩 나왔네. 예, 바로 나와야지. 황산대첩 나오면. 이성계 황산대첩이지. 이성계가 왜구 무찔러갖고 황산대첩으로 완전 그 최고의 아이돌 스타로 전국구 장군으로 고려 말에 뜨게 되는 게 바로 황산대첩이라고 했잖아요. 이성계 찾으면 됩니다. 1번 처인성에서 몽골군을 물리친 건 김윤후고, 2번 정변을 일으켜서 목종을 폐위한 거는 강조의 정변. 자, 3번 이화도 해군 최영제거 이성계 맞네요. 정답 3번. 4번의 교정별감은 최충헌이고, 다음에 5번의 전민변정 도감의 책임자는 누구야 이거? 전민변정 도감의 책임자 신돈이죠. 우리 지금 몇 회째 하고 있었지? 잠깐만요. 우리 지금 51회 하고 있었죠? 잠깐만. 51회 몇 번을 차례야? 51회 봅시다. 자, 51회 15번까지 했나요? 아우, 진짜 시간 없는데, 씨, 어떻게, 16번 할 차례구나. 아유, 시간에. 51회 16번 바로 갑시다. 16번. 자, 밑줄 그은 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불일 보조국사 진울이지. 도모정수도 나왔네요. 봅시다. 1번 화왕계를 지은 거는 원효 아들, 천재 아들 설총이고, 자, 2번 천태종을 개창한 거는 의천천태종, 의천이죠. 자, 3번은 정혜결사 나왔네. 정혜사, 정혜쌍수, 정혜사 결성해서 불교개혁에 앞장서죠. 3번 정답. 4번 유불일치설은 해심이고, 그대는 불교의 유생이요 나는 유교의 불자이니. 예. 자, 5번 삼국유사 저술은 일연이죠. 17번 가겠습니다. 17번. 밑줄 그은 이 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승휴가 지었대. 이승휴 아까 한번 나왔어. 이승휴는 뭐지? 제왕운기예요. 제왕운기. 예, 제왕운기. 제왕운기에서 원간섭기 충렬왕 때 이승휴가 쓴 역사입니다. 이것도 운율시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게 발해를 처음으로 다룬 걸로 좀 유명해요. 발해를 처음으로 다뤘고, 또 단군도 다뤘고, 그랬습니다. 자, 아무튼 자, 하나씩 봅시다. 1번. <clears throat> 남북국 용어 사용은 뭐야? 유득공 발해고고. 자, 사초와 시정기, 조선왕조 실록이죠. 3번 단군의 고조선 건국 이야기를 수록하고 있다. 맞습니다. 단군 다루고 있어요. 단군과 발해를 다루고 있어요. 제왕운기. 3번이 정답이에요. 자, 4번. 청주 흥덕사 이거 직지심체조리고, 자, 5번은 유교사관 기전체는 김부식의 삼국사기. 자, 18번 갑시다. 18번. 인물로 보는 고려의 성리학. 자, 이거 성리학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있는 사람이 맞출 수 있겠죠. 자, 3점이에요. 3점짜리. 자, 하나씩 봅시다. 안향. 제1강 안향. 안향은 누구야? 충렬왕 때 처음으로 고려의 성리학을 소개한 사람이죠. 이제현은 누구야?
계속 나왔었죠. 원나라 <clears throat> 원간섭기 때 그 만권당에서 학자들과 교류하며 성리학을 심화시킨 사람이고. 자, 이색은 누구라고 했지? 이색, 이제현이 고려에 돌아와서 이색한테 영향을 주고 그 이색이 그 국민학대 신인사대부를 키워내지. 그리고 그 이색의 제자가 바로 정도전, 그 밑에 나온 정몽주와 정도전 같은 애들이야. 자, 봅시다. 1번부터 봅시다. 1번 봉사 10조를 올린 건 누구야? 최충헌이지. 아니죠. 자, 3번. 아, 2번. 만권당에서 원의 학자들과 교유하다. 이제현 맞네. 2번이 정답이네요. 자, 3번. 구제학당 최충이고 틀렸고. 자, 4번. 경제문감저술 재상중심 정치 주장은 정도전인데 정몽주라고 돼 있으니까 땡이고. 성학십도는 누구야? 이황이죠. 이황. 성학십도 이황. 황도야. 황도. 우리 황도 통조림 맛있잖아요. 성학십도 이황. 네. 19번은, 아이고, 19번은 조선이구나. 자, 52회로 넘어갑시다. 52회 이제 얼마 전에 봤던 시험이죠. 11번부터 갈게요. 강조의 정변, 왕의 재위기간 강조의 정변 나왔고, 그 다음에 왕이 나주까지 피신하고 초조대장경 조판을 시작했대. 이거 뭐야? 호족지백의 거란의 침입이지. 거란의 2차 침입이죠. 그거 보면 됩니다. 자, 1번부터 봅시다. 강감찬의 귀주대첩은 거란의 3차 침입이니까 현종이 맞아요. 정답입니다. 자, 2번. 저고여 피살 사건은 이거 몽고 침입 발달이 된 사건이니까. 아니고. 자, 3번. 별무반 역시 여진 관련이니까 패스하면 되고. 그 다음에 4번. 만부교 사건은 왕건이 한 일이죠. 패스. 자, 5번. 서희의 외교 담판은 거란 1차 침입 때인데 이때 성종이었어요. 나머지 1, 2, 나머지 뭐야 2, 3, 4번은 제낄 수 있는데 5번 이때가 이게 성종 시절이었다는 걸 몰랐다면 이거 어려운 문제였었던 것 같아요. 11번 같은 경우는. 12번 갑시다. 자, 12번 구제도감 나왔네요. 구제도감, 네, 고려죠. 고려 찾으면 됩니다. 기역, 기근에 대비하여 구황차료를 가능한 건 조선 명종 때예요. 그다음 니은, 동서대비원 고려 맞고, 디귿, 사창제 조선입니다. 자, 리을, 제2보 고려 맞네요. 니은과 리을 4번이 정답이에요. 자, 13번 고려의 태자가 배알하니 쿠빌라이가 기뻐하며 말했다. 배알했다는 게 이렇게 아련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머리를 조아리면서 이렇게 딱 떠받들었다는 거죠. 쿠빌라이 뭐야? 쿠빌라이 칸 뭐 안 들어봤어? 몽골이잖아. 딱 봐도 몽골이네. 몽골한테 배알을 했다는 게 무슨 뜻이야? 먹겠다는 거지. 원 간섭기를 찾으면 됩니다. 자, 1번 쌍기 과거제 호족 지백이고, 2번 김보당의 난 무신집권기, 3번 이제현 만권당 원 간섭기. 정답이네. 네, 원 간섭기 정답. 이 이후에 전개된 사실이니까 원 간섭기를 찾으면 되겠죠. 자, 4번 묘청 서경천도는 문벌 귀족기, 5번 최충헌의 봉사 10조는 무신집권기. 자, 14번 갑시다. 14번 고려시대의 목조 건물 배흘림 기둥의 주심포 양식 이거 무량수전이에요. 영주 부석사의 무량수전. 옛날에 책 중에 무량수전 배흘림 기둥에 기대서서라는 이런 책이 있었어요. 그냥 이 책을 만약에 알았다면 어차피 배흘림 기둥 뭐 무량수전 외운 사람은 뭐 맞췄겠지만, 저는 이 책이 광고도 많이 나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 무량수전 배흘림 기둥이 딱 바로 기억이 나서 바로 맞출 수 있었던 문제예요. 자, 15번 갑시다. 15번 주전도감 은병 나왔네. 고려 경제입니다. 자, 고려 경제 1번 책문우시를 통한 교역이 활발했다. 조선 후기. 2번 송상이 전국 각지에 송방을 설치했다. 조선 후기. 3번 감자, 고구마, 구황작물 조선 후기. 4번 경시서 설치 맞네. 정답 4번. 5번 광산경영 덕대 조선 후기죠. 16번 갑시다. 가상인터뷰의 주인공 저술한 조선경국전에 대해 설명해주세요. 나는 재상중심의 정치를 강조했어. 누구지? 정도전이죠. 정도전. 자, 1번. 불시잡배를 지어 불교를 비판했다. 맞네. 정답 1번. 자, 2번. 칭제건원 금국정벌은 묘청이고. 자, 3번. 구제학당은 최충. 4번. 백운동 서원 건립은 이거 뭐 주세붕이죠. 풍기군수 주세붕. 주세붕. 자, 5번. 대동법을 건의한 건 김육입니다. 김육이라는 사람이에요. 자, 17번 갑시다. 17번. 약간 52회 몇 번까지 있냐? 응? 잠깐만. 17번. 아니, 우리가 지금 16번까지 했죠. 17번 뭐야? 역사서? 17번까지 할까요? 아, 여기까지 하죠. 그냥. 16번까지 합시다. 17번부터는 조선으로 넘어갑시다. <coughs> 아이고, 자. 이제 오늘 역사서래 52회 하는 것까지 한번 해봤어요. 고려 이제 기출문제 저는 잘 풀 수 있겠죠. 예. 다음에 이제 조선을 할 건데, 이제 조선은 한번 진짜 좀 다른 형태로 한번 해볼까도 좀 생각을 해보고 있고, 아무튼 고려 기출문제 잘 풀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예. 또 봐요. 안녕.